자, 우리는 피싱 트립!
피싱 트립! 와!
잠깐, 잠깐, 잠깐.
입질이지, 입질이지.
야, 니꺼! 니꺼, 니꺼, 니꺼!
어떡해.
막 이렇게 무너지는. 먹기 먹기 안 돼!
Oh yeah! 맞지, 맞지?
뭐야?
왔어요.
와!
야! 왔습니까? 이 정도.
예?
난 뭐야? 난 어떻게 이렇게?
우리가 오늘 온 곳이 어디냐?
아, 막 비행기 날라다녀요. <laughs> 비행기 착륙하고 난리 났어.
그동안 이제 저희가 이제 선상 위주로 이제 좀 낚시를 많이 했잖아요. 근데 원래 피싱 트립은 뭐예요?
아, 생활하시.
생활 낚시죠.
생활 낚시.
생활 낚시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가장 쉽게 접할 수 있는?
지뢰님은? 예나는?
가깝고?
생활 낚시? 생활 속 낚시.
자, 아무 생각 없죠. 생활 낚시는 제가 볼 때는 돈 안 들고 가깝고, 돈이 적게 들고 가깝고, 이게 이제 생활 낚시의 그거 같은데, 지금 우리가 오늘 하려고 하는 낚시는 숭어 원투 낚시입니다.
그렇지.
배를 안 타요. 선비가 들질 않아요. 그리고 수도권에서 가장 가까워요. 가까운 곳에 있는 바닷가입니다. 그래서 인천 분들이나 서울 수도권에 계신 분들이 정말 많이 출조하는 곳이에요.
그 오늘도 그 아이를 볼 수 있는 건가요? 그 숭어 지렁이를? <laughs> 오빠 허리에 벨트로 멜 수 있는 건가요?
그 숭어 지렁이를 진짜 어렵게 구했어요.
뭐야, 왜 이렇게 커? 어머.
이게 한 마리야. 숭어 지렁이라는 게 잡는 분이 지금 이쪽에는 두 분 계세요. 그 두 분이 일을 하셔서 숭어 지렁이를 캐 오셔야만 <laughs> 저희가 숭어 지렁이를 구매할 수가 있어요.
그렇구나.
그거를
귀한 거네.
신기하다.
어렵게 구해왔습니다.
와.
근데 갑자기 어깨가
고영 오졌죠?
그러니까 아니 되게 자신감 뿜뿜하면 키가 커지나 봐요?
그러니까 어깨가 갑자기 높아졌어.
아, 자고 일어났더니 제가 키가 커졌습니다.
이제 내려오시죠.
아.
<laughs>
아! <laughs>
<laughs> 여기가 지대가 낮아요. 이게 제가 작은 게 아닙니다. 지대가 여기가 가장 낮아요.
아유.
비율이 다시 돌아왔다. <laughs>
그래, 이렇게 나가야지, 이렇게 하는 게
이래야 이게.
그러니까. 오빠는 왜 이렇게 갑자기 커졌어?
이상하잖아. 어? 내가 조금 높아.
지대가 높아서 그래요. 그리고 제가 좀 안타까운 거는 비율이 솔직히 제가 3등신인 것 같아요.
오늘 내가 최고 커.
그래서 누구보다 좀 약간 키가 작아 보이는 경향이 있었어요.
나 얼마 전에 모니터 하는데 오빠가 되게 앞에 나가서 얘기하는 줄 알았어.
왜 머리가 하도 커서?
어.
저게 이씨.
<laughs>
<laughs> 아무튼
오빠 머리를 키웠나? 이 생각했어.
아, 제가 살이 찌면 자꾸 머리만 커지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저희가 이제 생활 숭어 낚시 원투 낚시를 진행을 할 건데, 일단 숭어 낚시는 거의 대부분 다 문외한이에요. 그래서 <laughs> 채비부터 자세히 설명을 하면서 생활 낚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을 하는데 이게 그냥 하면 재미없잖아요. 그러니까 2대2 팀을 나눠서 다시 이제 조금 있다가 진행을 그렇게 해서 게임식으로 해서 오늘 조과의 내기를 한번 하시죠.
응. 게임 할 게 있어, 근데?
숭어 지렁이 먹기.
아, 그런 거 말고도 여러 가지들이 좀 있습니다.
아니, 낚이긴 낚여?
내가 저번 주 방송 보고 얼마나 화가 났는지 진짜, 아, 진짜 내가 정말 피곤한데 모니터하면서 진짜 승질 나가지고.
야! 그건 <laughs>
아, 진짜 그러지 맙시다. 우리 먹는 거 가지고.
그러니까 어쩜 사람이 이렇게 사악해? 어?
내가 안 그랬어?
진짜 나와주세요.
누가 그러겠어요?
나는 몰라.
악마가 있으니까 그러죠.
나 아닌데?
나는 몰라.
나 이번에도 아니야.
누군가 있겠죠.
그러니까.
<laughs> 그러면 그렇게 2대2 편 먹고 게임 진행하는
응.
오케이!
걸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콜콜.
자, 가자!
자, 우리는 피싱 트립!
fishing 트립!
야, 근데 나오긴 나오냐?
네? 나와요, 나와요.
나오긴 나와?
일단 채비를 하는데 다들 숭어 낚시는 잘 모르시니까 간단해요. 이제 원투인데 숭어는 좀 약간 다른 게 있어요. 이 숭어 채비 자체 묶음추를 판매를 하는데 이게 1m 20 정도 돼요. 그러니까 엄청 길어. 엄청 길어서 채비가 정렬이 잘 안 되는 경우들도 있고 해서 항상 찌를 달아줘요.
찌?
이 찌를 달아줘야 돼. 그러니까 이거는 수중찌 역할인 거야. 물속에 들어가 있어요. 찌보다 봉돌이 더 무거우니까. 막 다 머리에 물음표 물음표지 지금.
응, 여기 이렇게 보면.
<laughs> 그래서 처음 이 T형 도래를 빼서 이거를 구멍에 넣어줘요.
해봐야 알겠어.
아, 이거를
네. 그래서 약 30cm 정도, 30cm 정도에 껴요.
이렇게 넣어서. 아, 이거를
믿을만해?
뭐 어쩔 수 없지 뭐.
믿음이 가?
그러게.
한 사람밖에 없는데.
자, 그리고 나머지도 그리고 나서 찌를 껴요.
이거를
크레인들 없어도 돼.
아야.
어? 입 빠지는 소리 났어.
아, 이건 기본이지.
이렇게?
응?
응.
그리고 도래를 껴줘요.
우와, 씨.
이건 양핀 도래예요. 그러니까 양핀 도래 아니고 이제 크레인 도래라 갖고 도래가 두 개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거야. 보면 묶음추 채비가 이렇게 길어요.
그러니까 걸림 되게 심하겠다.
1m 30 정도 돼요, 이게.
엉키는 게. 어구.
자, 그래서 마지막 이 도래에다가
끼면 돼.
연결을 해주면 끝.
끝? 관건은 숭어지렁이야.
나 보고 깜놀했잖아.
깜짝 놀랐죠? 저도 맨 처음에 완전 쇼크 받았는데. 왜?
와, 대박. 근데 숭어지렁이는 어디서 살아?
근데 숭어지렁이 하나는 숭어지렁이 쓰고 하나는 지렁이를, 이 지렁이를 큰 걸 달아.
여긴 여성부대 없습니까?
아, 여성들 당연히 있는데 <laughs> 여자가 있어야 말이지.
여자가 있어야지.
그 우린 뭐야?
에?
우린 뭐야?
뭐 숨어?
예나 씨랑 나 뭐야?
아, 깜빡했어요.
어머. 아, 진짜 걸어버릴까? <laughs> 여성우대 지렁이 <laughs> 좀 켜줘요. 이거 지렁 장난 아니야.
그런 거 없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성분들을 위해서 장갑은 챙겨왔습니다.
어. <laughs> 자, 예나 씨.
자, 장갑 끼고 제가 잘라는 드릴게요.
와, 오빠 많이 발전했다.
응?
잘라줘.
예전엔 손톱으로 그냥 막 잘라버렸는데.
근데 이거 처음 봐, 진짜, 이거.
아, 진짜요?
지렁이.
이게
엄청.
잘라지는데, 잘라져서 그런데 이게 숭어지렁입니다.
엄청나.
이게 소고기보다 비싸요.
애가 너무 유돌유돌해.
이게
한 마리에 5,000원?
소고기보다 비싼 거 매제 매겨볼까?
소고기보다 이게 훨씬 비쌉니다.
그렇지, 무게로 따지면.
네. 소고기 뭐 200g에 얼마 정도 합니까? 한 10,000원 정도 하나? 10,000원 정도 하나?
그치, 10,000원.
이거 한 30g에 5,000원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이거 소고기보다 비싸요. 자, 500원씩입니다, 이거. 그리고 지렁이를 낄 때 다른 갯지렁이랑 다르게 숭어지렁이는 약해요.
응.
그래서 항상 껍데기에다가 한번 들어갔다 껍데기로 다시 빼줘야 돼.
그러니까.
이게 원투를 하면 이 지렁이가 떨어져요, 많이.
맞아.
아, 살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잘린 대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예, 그 속으로 들어가면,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돼요. 근데 그냥 내장 속으로 한 번만 껴버리면 잘 빠져요.
애가 되게 흐물흐물하더라고.
어우.
아. <laughs>
그리고 보면 가운데 거가 거의 입질이 제일 많이 들어와요.
네.
가운데 게.
네. 가운데 게 입질이 제일 많이 들어오니까 가운데 거는 숭어지렁이를 쓰시고, 자, 그리고 이렇게 사용하신 쓰레기는 바람에 날리니까 항상 봉지 안에다가 넣어주시는 센스.
이거
아, 얘 좀 봐.
되게 튼튼하다.
장난 아니야.
한 번 더 껴.
오우씨. 한 번 더 끼라고?
네, 집에.
이제 채비들 다 되셨으면 이제 원투 이제 던지시면 되는데, 일단 자리를 잡을게요.
아우, 관절.
오!
어?
아니야, 온 거 아니야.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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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사실은 저기다 걸렸어.
걸렸다고? 걸렸어, 걸렸어.
사실은 옆 사람이 줄 걸은 거야.
아, 그래요? 에이,
근데 얘를 빼야 돼?
아, 그냥 놔둘 거 잘못했나?
잡은 것 같은데?
얘를 빼야 돼?
응?
건거래.
옆에 줄 걸은 거야.
아, 걸었네. 어느 분 거요?
저쪽 분 거.
에, 아닙니다.
와!
와!
애나야, 잡았어.
우와!
<laughs>
오!
우와, 얘 되게 예쁘게 생겼다, 근데.
숭어.
자, 내 말이 맞죠?
보자,
와.
어느 바늘 물었습니까?
뭐네.
오, 가운데
가운데 바늘. 근데 양 밑에랑 위에 미끼도 없어졌어.
진짜다.
다 먹고 걔만 걸린 거 아니야?
야, 얘 되게 예쁘게 생겼다.
원래 숭어가 이쁘게 생겼어.
어머, 어머. 근데 이번엔 못생겼다. 오빠 닮았다. 매제 오빠.
야, 눈은 너 닮았어.
눈 초롱초롱한데?
노란 게 황 달아가지고, 황 달아가지고.
왜들 이래? <laughs> 어?
황 달아가지고
야,
와, 잡히긴
우와,
잡히긴
하네.
쳤어.
잡히는구나. 아까 잡은 거.
이거 살림망 어딨어, 살림망?
살림망이 없어.
헉! 어떡해! 아니, 살림을 지금 하는 거야, 마는 거야?
너 씨, 너 고기. 아니, 얘 봐서 얘 고기 뻔히 안 나올 것 같으니까 살림놈 아예 안 가져온 거야.
어? 아니, 지금 살림 하는 거야, 마는 거야?
고기 안 나올 줄 알고.
어떻게 된 거야?
그니까.
봤습니까?
와, 진짜 나오나.
역시
보긴 했어.
야.
구짜 오빠는 안면도를 벗어나야 잘 잡네.
역시 달라. 그러니까.
나는 무조건 벗어나야 돼.
어? 안면도를 벗어나야 잘 잡네, 구짜 오빠는.
<laughs>
그럼 우리 앞으로 안면도 안 가는 거야?
안 가, 안 해.
<laughs>
이게 가운데 바늘을 물 수밖에 없는 게
응.
응.
채비가 이렇게 지금 우리가 일부러 높이 안 대렸단 말이야. 근데 다른 분들은 채비를 이렇게 보면 대를 이렇게 높이 많이 세우셨어. 그러면 단차가 너무 높아져. 그래서 단차를 최대한 낮게 주고 계단식으로 해갖고 약간 주닥처럼 돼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찌 높이를 20cm만 잡은 거야. 그러면 찌 높이가 20cm 잡고 바늘이 1m 30. 그럼 1m 50에서 이렇게 유행하는 거야. 계단식으로.
오.
하나 낮고 낮고 낮고.
되게 있어 보인다, 오빠.
그러니까 오늘은 되게 좀
그래서 가운데.
되게 박식하다.
마지막 바늘이 아닌 가운데 바늘이 제일 확률이 높아.
뭔가 좀 있어, 좀 이렇게 머리가 이렇게 있는 것 같아.
그렇구나. 그러네.
이게 바로 에? 제가 나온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뭐,
오빠 근데 잡아야지, 오빠도.
그니까 나온다고 하지 말고.
그니까 입막심만 하면 뭐해.
나는 여러분들이 잡는 것만 봐도 행복합니다. 오늘은 뭐.
야, 오늘 구짜 오빠가 첫 수했네.
그럼 일단 빨리 팀을 정합시다.
그래, 일단 팀 정하기 전에 잡은 거니까 이건 무효.
그치?
그래, 이건 당연히 무효지.
거기도 나온다고 확인했으니까 그래.
그래.
fishing
트립!
티. <laughs> 얻어가기.
피싱 트립.
또 해. <laughs>
팀은 어떻게 먹을까요?
대댄치래요, 대댄치.
아, 그렇게 남자 대 이렇게 될 수가 있잖아.
그러지 말고.
어쩔 수 없는 거지.
그러니까 유리한 사람이 될 수도 있으니까 여성분들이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긴진.
응.
뽑는 걸로 하지 뭐.
그래, 우리가 선택을 기다릴게.
두 분 다 되게 자신감이 있으신가 봐요. 이기면 내가 먼저 선택될 거라고 생각하시나 보죠, 다?
아, 이건 운이야. 아니야.
아니, 누구랑 먹어도 상관이 없기 때문이야.
그거 뭐 상관없어, 이거는.
이건 진짜 운이다, 여기는.
57 기삼이야, 이거. 아, 운 9 기 1. 빨리 가위바위보 해.
가위바위보. 역시 난 가위바위보 항상 못해.
이야.
빨리 뽑으시죠.
항상 져. 이게 차라리 속 편하다.
나 어떡하지? 지금 먼저 잡은 거는 구점 오빠란 말이야? 근데 지식은 정진 씨란 말이야? 지식이냐, <laughs> 고기냐. <laughs> 아, 어떻게 가야 되지?
저를 선택해 주시지요.
에그매트래요, 에그매트.
저는 괜찮습니다. 저는 뭐 누구랑 먹더라도 저는 이길 자신 있습니다.
그래?
자기 피하란다, 막.
이야.
막 그러니까?
아니, 나 피하는 거 아닌데?
어떡하지?
나도 잘해.
다들 얘네랑 먹기가 싫은 거야, 지금.
<laughs> 어떡하지?
야, 자대였어 봐.
얘 해켜주는 막 하지 무슨.
아주 나랑 먹으려고 다 난리 났겠지.
그치, 임자대한테 다 가겠지?
그러니까.
그럼 임자한테 다 갔지.
아유, 진짜.
자리 아니니까 넌 됐어. 필요 없어.
원래 내가 땅에서 강해, 땅에서. 배는 아니어도 땅에서 강하다고.
절로 가, 너.
땅의 기운을 갖고 태어나서.
저 손도 많이 가고.
손도 못 해가 어떡해, 어떡해!
그게 최고 큰.
어떡해, 지식이냐, 고기냐?
하나, 둘, 셋!
아!
뛰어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그래, 오늘은 정진 씨랑.
콜.
어이.
잘해봅시다.
오늘은 같은 편으로.
안 하게 잘했어. 자, 가자.
우리 어디로 갈까?
아니, 이제 구점 오빠가
우리 저쪽으로.
저 안쪽으로?
한 마리를 잡았기 때문에 여기서 끝날 수도 있어. <laughs>
아니, 근데 나오는 데가 또 잘
아니,
자,
나오는데.
벌칙은 뭔가요? 벌칙까지 정하고 가자, 오빠.
벌칙?
벌칙은
오늘 우리 여기 주변 쓰레기 정리 싹 하기.
콜.
그래, 그래, 그래.
여기 쓰레기가 너무 많아. 쓰레기 좀 정리하기.
그래.
자, 가자!
가자.
가자.
자, 이거 하나씩 갖고 가시고 일자로 놓고 이쪽으로 던져야 돼, 이쪽으로. 정면으로.
댕겨.
그리고 숭어지렁이 낄 때는 이게 잘 빠져서 이렇게 몇 번씩이나 껍데기에다가 껴줘야 돼요. 끼고 끼고 또 끼고 이런 식으로 껴줘야 이 지렁이가 투척을 하면서도 잘 안 빠집니다. 이런 식으로.
얘는 채비 한번 걷어서 봐야 돼요. 그냥 냅둬요.
입질 없으면 냅둬도 돼요.
저는 이 원투 낚시를 이렇게 자주 다녀보지는 않았어요. 선상 위주로 많이 다니다 보니까 이렇게 접할 기회가 그렇게 많지는 않았는데, 시간이 좀 이렇게 요즘 현대생활 이제 많이 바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시간 없는 사람들한테 이렇게 짬낚시로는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가장 가까운 곳으로 찾아가서 이제 이런 공간만 있으면 충분히 할 수 있는 낚시인 것 같아서, 던져놓고 이제 뭐 머릿속이 좀 복잡하다라고 생각하면 이제 조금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있기에도 좋고, 이제 날도 따뜻하니 잠깐 나와서 바람 쐰다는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와서 이렇게 짬낚하는 게 지금 이 원투 낚시가 가장 제가 생각하기엔 좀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오빠 낚싯대 되게 좋아 보인다. 그냥 보기에도 좋아 보이네.
난 다 괜찮은 거 쓰지.
오.
잡으면 안 되는데. 미끼만 먹고 간 거 같아.
입질이지, 입질이지.
자, 가자, 가자.
입질이지, 입질이지.
야, 믿고! 뜨거, 뜨거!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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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뭐 있었어? 몰라.
있어.
이쪽 잡고 와.
빠졌다.
아니야, 있어, 있어, 있어.
어, 빠졌다, 빠졌다.
마지막에 있다!
있다.
두 번째가 바늘로 안 먹고 마지막 거 물었네. 와.
야, 근데 이거 청개치, 야, 이마리 깨지 먹었다. 생활 낚시계의 달인이야, 너는.
아니, 원래 똥개도 지집 앞에서는 50%인데.
야, 여기 이 동네 똥개는 다 못 먹더라, 야.
<laughs>
안면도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슬쩍 여기로 왔네? 아까 되게 빨리 달려가는 거 봤어, 입질이라니까, 오빠.
야.
아, 야, 이건 너무 작은 거 아니냐, 이건?
아, 뭐 이 정도는 괜찮지. 아니, 작은 거라도 좀 잡아봐.
자.
난 큰 거 잡을 거야.
그래? 얼마나 큰지 보자.
우선, 우리 한 마리 잡았으니까, 우리가 이제 우선,
이거 또 그거 해야 돼? 산양망을 사올까 봐. 우리 너무 많이 잡을 것 같지 않아?
아이, 뭘 또.
그렇지 않아?
야, 그 우선 저 1차 미션. 야, 여기 주변 쓰레기 좀 청소해.
그러니까.
아, 알겠어.
<laughs> 내가 입질 오면 알려줄게요.
피싱팅.
fishing.
TV!
아, 우리 왜 이렇게 맨날 자꾸 놓쳐?
나도 곱살이.
야, 빨리 너 청소해, 빨리 너.
아,
오빠 청소 잘 깨끗하게 잘 부탁해.
알겠습니다.
우리 1차적으로 1차 청소야.
그래. 그래, 1차 청소하고 이따가 잡으면 토스트 사오라고 시킬게, 오빠.
주변.
그것도 준비해.
아, 저 더럽게 말 많네, 오늘.
어? 아, 오빠 게찌렁이도 먹어, 마지막 바늘. 모르는 거 있으면 물어봐.
알았어요.
나 공연할 때 거기 막 이런 씬이 있어. 막 이렇게 내가 청소하다가 남편한테 막 이렇게 집어던지는. <laughs>
아, 저, 놀러 와.
아니, 승질나니까.
아,
얼마나 승질나겠어. 자, 이것도 치워. 이거. <laughs> 이거.
나 이거 취야 한.
이거 누가 이거. 어?
아, 누가 이렇게 쓰레기 버리는 거야, 이런데 나 낚시터에다가.
오빠 오리걸음 하면서 이렇게 치우니까 하체도 더 튼튼해질 거야.
나 하체 완전 좋거든?
엄청 얇거든?
씨.
오빠, 여기도 있다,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아, 나 이거 쓰레기 버리는 이 똥꾼들, 씨.
여기, 여기, 여기.
근데 지금 뭐 합니까, 지금? 쓰레기 안 줍고?
나 캐스팅해야지. 해주던가.
오빠, 여기 장비 있어. 이걸로 해. 이거 주웠어, 장비.
자.
나 학교 다닐 때 학주가 맨날 이런 거 들고 다니면서 막 이렇게 쓰레기 줍고 그랬었는데.
넉만이냐?
저기 캔 있어, 저기. 보여?
아씨.
저기! <laughs> 오빠 여기 양말도 있다. 양말을 왜 벗어놓고 가는 거야?
아, 이 사람들 쓰레기를.
야, 이렇게 자연 친화적인 방송. 여기. 장비 주니까 되게 잘한다, 오빠. 역시 사람은 장비빨이야. <laughs> 어? 장비야, 이거 촉촉 박사인데, 촉촉 박사.
아, 쓰레기 되게 많어.
여기 봐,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여기 캔. 안 보여?
아씨, 네네.
야, 똑바로 해라, 해. 이씨, 이 낚싯줄 봐! 빨리 다 주워.
아, 나 진짜.
아, 이렇게 자꾸 속옷 보이고 다닐 거야? <laughs>
섹시하냐?
아니, 오빠, 그런 걸로 어필할 때는 지났어. 오빠, 여기 이런 것도 있다. 여기 왜 이렇게 양말 이런 걸 많이 벗어놓고 다니는 거야?
아이씨.
야, 장난 아니다, 진짜 쓰레기. 한, 그 뭐냐. 50리터짜리 쓰레기 봉지를 사와야 될 것 같아.
내가 할 게 없네.
언니, 저기 엄청 많아요.
어디에?
저쪽에. <laughs> 일단 여기 이것 봐요.
어머. 이건 이따 가면서 뺏어가야겠다.
장난 아니죠? 오빠, 이건 놔둬. 이거는, 저 뭐야, 숭어 잡을 때 그거, 이거 하게.
아.
저걸로 하게.
이거 씨, 쌈장 먹고 처먹고 버리는.
내가 오빠 이미지 관리하게 해주는 거야. 잡아가지고, 어? 얼마나 좋아.
고맙다.
어? 청소하는. 오빠, 요 돌 밑에 얘네도 있다. 나무젓가락이랑 쌈장 뚜껑.
아, 이걸 왜 이런 데다 버리는 거야?
여기서 고기도 꺼먹고 그런가 봐. 이거.
아, 너 졸로 안 가?
야, 이제 또, 빨리 또 하나 또 잡아야 돼.
됐어.
됐어, 고생했어.
야, 이게 한 2, 3분 만에 잡은 거래.
잡어?
2, 3분 만에 나온 쓰레기입니다.
<laughs>
이런 똥꾼들이 되지 말아야 되는데.
그니까.
아.
내가,
낚시인들 욕먹이는 건 다 이런 사람들이에요.
올.
자, 이쪽에서 한 군데 모았다가.
응.
개념 있는 낚시인이다.
피싱 TV.